어, 안녕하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태성에스엔이 열린 세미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일 세미나는 재택 근무와 비대면 교육에도 활용이 가능한 eTSNE를 만나보세요 라는 주제로 태성에스엔이 문호균 매니저가 발표해 주실 예정입니다. 오늘 주제는 eTSNE 클라우드를 이용하여 다양한 업무 환경에서 활용하는 방법과 교육 환경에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약 삼십 분가량 발표가 진행되며 그 후 십 분 정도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웨비나 질문 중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오른쪽 채팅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발표가 끝난 후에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문호균 매니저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성에스엔이 문호균 매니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재택 근무와 비대면 교육에도 활용 가능한 eTSNE를 만나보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우선 eTSNE 클라우드가 어떤 서비스인지 소개해드린 후 업무 환경과 교육 환경에서 어떻게 eTSNE 클라우드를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에 eTSNE 클라우드의 장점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TSNE 클라우드 소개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짧은 동영상 하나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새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해석 과제가 많네. 기한은 얼마 안 남았는데 라이센스도 부족하고 장비도 아무래도 모자랄 것 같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어디 보자. 우선 장비 구입부터 확인해볼까? 고사양이어야 하고 그래서 가격도 만만치 않네. 거기다 장비가 오는 데까지 한 달이나 기다려야 해? 준비 과정이 왜 이렇게 복잡한 거야? 뭐가 잘못된 거지? 아, 하나도 모르겠어. 난 못해. 잠깐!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eTSNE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거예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고민할 필요 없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우선 eTSNE 홈페이지에 접속! 배치 모드, 윈도우 모드 중 사용하고자 하는 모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선택. eTSNE는 ANSYS 제품군을 비롯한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버전별로 지원합니다. 하드웨어 역시 고사양의 장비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드웨어 유형과 코어 수, 예상되는 작업 시간을 입력한 뒤 해석할 파일을 업로드하면 끝! 참 쉽죠? eTSNE에서 해석을 진행하시면 빠르고 간편하고 경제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어요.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우수한 보안 환경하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든든하게 지원하고 원하는 때에 바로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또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니 부담도 없죠. 더구나 HPC 환경으로 결과값 도출 시간이 빨라져 업무 효율이 높아지고 태성에스엔이가 다져온 오랜 CAE 전문 노하우를 함께 제공받을 수 있답니다. 스마트한 엔지니어를 위한 스마트한 솔루션. 이티에스엔이와 함께 새로운 씨에이를 경험하세요.
이렇게 eTSNE 클라우드는 사용자들에게 가상의 컴퓨터를 제공하여 CAE 환경을, CAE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럼 eTSNE 클라우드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TSNE 클라우드는 리눅스 clustering 기반의 batch 모드와 원격 제어가 가능한 윈도우 모드 두 가지 작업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파일 선택 이 간단한 세 가지 단계를 거침으로써 간편하게 CAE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양의 하드웨어를 제공받는데요. HPC 최적화 유형, 지피유 최적화 유형, 메모리 최적화 유형, 다양한 하드웨어를 제공할 수 있어서 사용자들은 작업 유형에 맞는 하드웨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eTSNE 클라우드는 인증된 기술력을 기반으로 ANSYS 클라우드와 에이더블유에스의 파트너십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특정한 기간에 집중된 CAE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장비를 보유하는 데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요. 장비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HPC 환경이 구축되어 있지 않아 업무 효율이 만족스럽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 사태로 인한 팬데믹 현상으로 재택근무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께 eTSNE 클라우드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기존의 사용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ANSYS를 사용하는지 간단한 모식도를 그려보았습니다. 사용자들은 라이센스를 회사 내의 네트워크망 혹은 개인 로컬 컴퓨터에 보관하여 사용하는데요. 혹은 작년에 출시된 사용량 기반의 라이센스인 ANSYS Elastic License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라이센스 고유의 특성 때문에 기존의 사용자들은 회사 내의 네트워크망이나 개인 로컬 컴퓨터만을 사용했었습니다. 하지만 eTSNE 클라우드로 활용하게 되면 이런 제약이 없어집니다.
사용자들은 천 코어 이상 사용이 가능한 리눅스 환경과 혹은 작업 원격 제어가 가능한 윈도우 환경 두 가지 환경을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라이센스를 에이더블유에스 서버에 보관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환경이 구축되면 사용자들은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이용해서 CAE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업무 환경에서 eTSNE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시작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eTSNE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작업 모드를 선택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TSNE 클라우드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작업 시작에서는 batch 모드와 윈도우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본 발표에서는 윈도우 모드로 작업을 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모드로 작업을 시작했지만 batch 모드 작업 또한 스-, 간단한 세 가, 세 단계를 통해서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입력 파일이 이 세 단계입니다. 우선 사용자는 소프트웨어를 선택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소프트웨어의 버전과 종류를 선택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작업명을 입력합니다. 입력 후에 소프트웨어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eTSNE 클라우드는 ANSYS 제품군을 비롯하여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버전은 구버전을 포함하여 항상 최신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선택했다면 다음은 라이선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이센스 정보를 입력하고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센스 유형을 보시면 비와이오엘과 에이이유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비와이오엘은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라이선스를 의미하고 에이이유는 사용량 기반의 라이센스를 의미합니다. eTSNE 클라우드에서는 두 가지 유형의 라이센스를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포트, 골뱅이 아이피 주소, hostname으로 정보를 입력하고 서버 확인을 클릭합니다. 만약 라이센스가 유효하다면 라이센스가 확인되었습니다 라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드웨어 설정입니다. 하드웨어 설정에서는 메모리지, storage 비용을 고려하여 적절한 하드웨어를 선택하고 코어수와 예상 작업 시간을 결정해 보겠습니다. eTSNE 클라우드는 아마존 웹서비스에서 제공하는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다양한 하드웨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clock수, 메모리, storage, 비용을 고려하여 적절한 하드웨어를 선택하면 됩니다. 하드웨어를 선택한 후에는 코어를 선택하고 예상 작업 시간을 입력합니다. 추가 storage의 경우 기본 제공 storage가 있기 때문에 이를 확인하고 만약 추가로 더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추가 storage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아래는 서버 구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서버 구분에 spot 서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pot 서버란 아마존 웹서비스의 유휴 장비를 이용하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모두 마치고 오른쪽에서 하드웨어 유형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예상 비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선택까지 마쳤다면 계산에 사용할 결과 입력 파일을 선택합니다. 입력 파일을 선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지금 단계에서 입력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 과정을 건너뛰고 후에 원격 서버에서 직접 입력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입니다. 파일의 크기가 크거나 파일의 수가 많다면 두 번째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파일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직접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혹은 storage file 버튼을 클릭하여 미리 웹서버에 업로드된 파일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방법 이를 선택하기 위해 지금 단계를 건너뛰고 후에 원격 서버에서 입력 파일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입력 파일 모든 단계를 마쳤습니다. 이제 작업을 제출하고 원격 서버에 접속하면 됩니다. 작업 제출 전 한 번 더 작업 정보를 확인하고 원격 서버에 접속해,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했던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마친 후 작업 제출을 클릭합니다. 작업이 제출되었습니다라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고 비용이 과금됩니다. 작업 상세 페이지에서 원격 서버 정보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고 원격 접속 정보창에서 진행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격 서버가 완성된 후에는 원격 접속 버튼과 암호 복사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격 접속 버튼을 클릭하여 알디피 파일을 다운받고 암호를 복사합니다. 알디피 파일을 실행시킨 후 복사한 암호를 이용하여 원격 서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원격 서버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서버에는 선택했던 소프트웨어가 이미 설치되어 있고 입력 파일 과정에서 입력 파일을 업로드했다면 E 드라이브의 workspace 폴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입력 파일을 선택하지 않았으므로 방법 이를 이용하여 입력 파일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서버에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이용해 eTSNE 클라우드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접속한 후 storage 관리창에서 사전에 업로드된 입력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E 드라이브의 workspace 폴더에 저장됩니다. 파일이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용자들에게 익숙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본 발표에서는 Fluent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실행시킨 후 입력 파일을 불러들입니다. 입력 파일을 불러들인 후 계산을 진행하고 계산이 완료됐다면 결과 파일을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경로는 마찬가지로 E 드라이브의 workspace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